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 순위, 전 세계에는 끝이 어딘지 가늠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땅을 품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설원과 사막, 울창한 숲과 끝없는 평야, 지구의 풍경을 통째로 품은 듯한 영토들입니다. 오늘은 총면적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 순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나라들이 이 순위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여러분과 가족에게 행복이 찾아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알제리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넓은 나라로 총면적은 약 이백삼십팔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북쪽은 지중해와 맞닿아 있고 남쪽 대부분은 사하라 사막이 차지하고 있죠. 이 거대한 땅에는 약 사천팔백만 명이 살고 있으며 석유와 천연가스를 비롯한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세계 지디피 순위 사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대 로마 유적지, 사막 속 오아시스, 그리고 지중해 연안의 아름다운 해변까지 국토만큼이나 매력도 넓은 나라입니다. 구 위는 카자흐스탄입니다. 중앙아시아 한가운데 자리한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이백칠십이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광활한 땅에 사는 인구는 약 이천만 명에 불과해 인구 밀도가 매우 낮은 편이죠. 국토 대부분이 초원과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카스피해와 접해 있어 내륙국임에도 해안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 우라늄을 비롯한 자원 부국으로 이러한 자원을 바탕으로 세계 지디피 순위 사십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스텝 지대와 광활한 사막, 그리고 역사 깊은 실크로드 도시들이 공존하는 매력과 잠재력이 가득한 나라입니다. 팔 위는 아르헨티나입니다. 남아메리카 대륙의 남쪽 끝을 차지하고 있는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이백칠십팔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넓은 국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사천육백만 명으로 광활한 땅에 다양한 기후와 지형이 공존합니다. 북부의 열대 지역부터 남부 파타고니아의 빙하까지 자연 경관이 매우 다채롭죠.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이십삼 위로 농축산업과 식품 가공, 리튬 등 자원산업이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끝없는 팜파스 초원과 탱고의 도시 부에노스아이레스, 그리고 안데스 산맥의 웅장한 풍경까지 면적만큼이나 매력도 넓은 나라입니다. 칠 위는 인도입니다. 남아시아에 위치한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삼백이십팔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넓습니다. 인구는 약 십사억 명에 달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와 언어, 종교가 공존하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오 위로 정보기술, 제조업, 농업 등 폭넓은 산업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산맥에 눈 덮인 봉우리부터 열대 해안선까지 다양한 자연환경과 세계문화유산을 품고 있는 인도는 그 규모와 영향력에서 세계 무대의 중요한 한 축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육 위는 호주입니다. 오세아니아 대륙을 차지하고 있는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칠백칠십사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이천칠백만 명으로 넓은 땅에 비해 인구 밀도가 매우 낮은 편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십사 위로 철광석과 석탄 등 자원 수출과 농축산업, 관광업이 주요 산업을 이룹니다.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와 같은 세계적인 자연 유산부터 끝없이 펼쳐진 사막과 울창한 열대우림까지 다양한 자연환경을 자랑하며 높은 삶의 질과 안정적인 사회 시스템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 위는 브라질입니다. 남아메리카 대륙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팔백오십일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이억 일천만 명으로 남미에서 가장 인구가 많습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구 위로 농업과 광업, 제조업, 서비스업이 균형 있게 발달해 있습니다. 세계 최대 열대우림인 아마존, 이구아수 폭포, 코파카바나 해변 등 천혜의 관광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축구와 삼바로 대표되는 독특한 문화와 열정적인 국민성으로도 유명합니다. 사 위는 중국입니다. 동아시아에 위치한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구백육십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십사억 명으로 인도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이 위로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산업 구조를 기반으로 세계 경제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산맥의 고봉부터 끝없이 펼쳐진 고비 사막, 그리고 수천 년 역사를 품은 장안과 베이징까지 광활한 영토 속에 다양한 기후와 문화를 품고 있는 나라입니다. 삼 위는 미국입니다. 북아메리카 대륙에 위치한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구백팔십삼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넓은 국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삼억 사천만 명으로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어우러진 다민족 국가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일 위로 첨단 기술, 금융, 제조업, 농업 등 모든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의 빙하와 로키 산맥의 장엄한 풍경, 대평원의 드넓은 농지와 뉴욕, 로스앤젤레스 같은 세계적인 대도시까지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나라입니다. 이 위는 캐나다입니다. 북아메리카 대륙의 북쪽을 차지하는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구백구십팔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사천만 명으로 넓은 땅에 비해 인구 밀도가 매우 낮은 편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구 위로 풍부한 천연자원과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 그리고 고도의 기술 산업이 주요 성장 동력입니다. 로키 산맥과 나이아가라 폭포, 수많은 빙하 호수와 국립공원까지 캐나다는 천혜의 자연경관과 높은 삶의 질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나라입니다. 일 위는 러시아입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북쪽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 나라는 총면적이 약 천칠백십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는 약 일억 사천만 명으로 다양한 민족과 언어, 문화를 품고 있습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팔 위로 석유와 천연가스, 광물 자원 같은 에너지 산업이 국가 경제의 핵심을 이룹니다. 끝없이 이어진 시베리아의 대평원, 우랄산맥, 북극권의 빙하지대와 흑해 연안까지 광활한 영토 속의 계절과 풍경이 극적으로 변하는 나라입니다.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넓은 나라 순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 순위에서 어느 정도 위치해 있을까요? 대한민국은 총면적이 약 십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 면적 순위에서는 백칠 위권에 해당합니다. 인구는 약 오천이백만 명으로 국토 면적 대비 인구 밀도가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십삼 위로 첨단 기술과 제조업, 문화 콘텐츠 산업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남쪽 절반을 차지하며 사계절이 뚜렷하고 산과 바다가 가까이 있어 다양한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번외로 북한과 일본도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은 총면적이 약 십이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 면적 순위에서는 구십구 위권에 해당합니다. 인구는 약 이천오백만 명으로 면적 대비 인구 밀도는 중간 수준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백이십 위권으로 주로 광업과 군수산업, 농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북쪽 절반을 차지하며 산악 지형이 국토 대부분을 이루고 있어 경작 가능한 토지는 제한적입니다. 백두산과 금강산 같은 명승지가 유명하며 자연 경관의 아름다움과 함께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만약 북한과 통일이 된다면 북한의 약 십이만 제곱킬로미터 면적이 더해져 한반도 전체 면적은 약 이십이만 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이 경우 세계 면적 순위는 약 팔십사 위권으로 올라서게 되며 인구는 칠천칠백만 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토와 인구 모두 확장되면서 경제, 문화, 외교 전반에 걸쳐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총 면적이 약 삼십칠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 면적 순위에서는 육십이 위권에 해당합니다. 인구는 약 일억 이천사백만 명으로 인구 밀도가 매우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지디피 순위 사 위로 자동차, 전자제품, 정밀기계, 화학공업 등 다양한 산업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개의 큰 섬과 수천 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섬나라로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전통 문화와 첨단 기술이 공존하며 전 세계 관광객들이 찾는 매력적인 여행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넓은 나라부터 우리나라와 번외로 북한과 일본 면적 순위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넓은 국토를 가진 나라들은 풍부한 자원과 다양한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각자의 강점을 발전시켜왔고, 면적이 작더라도 경제력과 문화, 기술력으로 세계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크기와 가치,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알찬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